안녕하세요. 이춘우 법사입니다. 임인년 해운년 들면서 이 닭띠들이 사실상 굉장히 예민한 데도 있지만은 굉장히 고식, 고지식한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. 고지식하고 손재주가 좀 있고 기술이 좋고 이런 부분을 재주를 가지신 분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직장을 다니시면 직장이 자기한테 맞으면 끝까지 직장을 다닐 수 있는 그런 끈기를 가지고 있지만, 또 성질을 못 이겨서 또 이렇게 에, 저 신경적으로 예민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, 직장을 그만두고 또 하시는 일이 있는 사람들은 어, 사업이나 영업이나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은 성격 차이로 인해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좀 있기도 하고 그럽니다. 그런데 올해는 돌아오는 해운년에 임인년에는 어, 조금 많이 참고 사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인유 원진의 해운년이에요. 그래서 삼재가 나가면서 누구든지 다 띠마다 뭐 달마다 다 틀리는 그런 형국을 가지고 있지만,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원진을 먹은 해운년에는 그다지 싹 어, 좋진 않아요. 그동안 그래도 닭띠들이 가만히 보면은 그렇게 에, 복삼재가 되다 보니까 나쁜 일은 별로 겪고 어, 큰 일을 겪은 사람이 에, 많지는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복삼재 때는 그래도 원만하게 넘어가요, 이 닭띠들은. 그래서 어, 지금까지 원만하게 넘어갔겠지만은 그래도 이 삼재가 들은 해운년이기 때문에 이별수 조심해야지 되고, 또 부부간에도 다투면 별로 좋은 일이 안 생겨요. 그리고 원래 이 좀 이 닭띠들이 외로움을 많이 탑니다. 성격상 예민하다 보니까 에, 이 좀 뭐라 그럴까, 그 생각하는 부분이 에, 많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띠거든요. 그래서 에, 성격이 굉장히 좋으면서도 어, 인정도 많고 온순하고 좋으면서도 이 파닥거리는 그런 에, 성질을 푹 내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돌아오는 해운년에는 여하튼 간에 에, 외로움도 많이 타는 일이 생기고, 또 자칫 잘못하면 부부간에 이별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. 어, 금전은 그렇게 에, 많이 뭐 금전이 뭐 손해나고 이런 일은 없다고는 하나, 그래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모로 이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나 사업을 하는 소상공인이나 이런 분들이 고리약을 좀 겪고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해운년을 겪고 있지만은, 그래도 역시 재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금 이렇게, 음, 복잡하고 좀 답답하더라도 조금 풀어가면서 이해를 하셔가면서 잘 극복을 해나가시고 이렇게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올해는, 어, 진짜 이 정유생들도 마찬가지지만 기유생들 그 오십사 뛰시는 분들은 몸수를 조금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여러모로 이 대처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을 가져야 돼요. 그런 마음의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. 그래서, 어, 좀 이렇게, 에, 뭐 어떤 사람들은 돌아오는 해운년에 뭐 합수가 들었느니 뭐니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도 있겠지만은 절대적으로 이 삼재가 지났다고 그래서 다 좋지는 않아요. 그리고 닭띠도 역시 달마다 다 틀리고 태어난 달마다 틀리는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지금 나이에 비해서 이제 나이 따라서 또 이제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지금, 지금 이제 서른 되는 그런 삼십 대 되는 그런, 어, 닭띠들은 직장이나, 어, 또 같이 만나는 사람들이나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헤어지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직장은 이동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. 뭐 하시는 분들이 올해는 닭띠들이, 예, 여러모로, 어, 직장이나 어디서고 이동수가 좀 생길 수가 있고 이러니까, 아, 이사 가는 부분도 있을 테고, 또 이동수라는 게 거의가 보면 직장, 집 옮기는 거, 또 사업 옮기는 거, 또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고 헤어지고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에, 생각을 좀 잘 하시고 대처를 해나가시고, 그러고 될 수 있으면 부부간이나 금전적으로 부부간에 잘 상의를 하셔서 무슨 일을 하시더라도 어, 잘 극복해 나가시고, 올해 이 닭띠 드시는 분들은 이 뭘 시작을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뭘 시작을 하는 부분은 좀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. 직장을 들어가시는 분들은 직장을 들어갈 수 있는 그 공부를 많이 하셔서 잘 대처를 해서 직장을 들어가시는 방향으로 하시고, 다니시는 분들은 그 회사에서 서로 원만하게 잘 생각을 깊이 하시고 이렇게 하고 그만두는 일 없이 에, 이동수는 이동수 되는 대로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. 사람은 이동수가 들으면 어쩔 수 없이 이동을 할 수도 있고, 또 사시면서 이사도 할 수 있고, 이 사업으로나 영업으로나 또 그만두고 또 다른 저기를 찾을 수도 있고 이런 저기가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모로 잘 극복하시고 이 부딪히는 형국이 오기 때문에 하여튼 몸 다치고 수술하고 이런 부분을 조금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건강 조심하시고 어디 멀리 다니시는 거는 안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. 여행을 멀리 가신다든지 또 이렇게 또 상가집 같은데 또 가는 걸 조금 조심을 하시고 그런 부분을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올 한 해 동안 조금 이렇게 지혜로, 지혜롭게 이렇게 뭘 생각을 하시고 아신다면은, 아, 올해는 이 닭띠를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닭띠 되시는 그런 분들은 그렇게 심각, 좀 심각하게 생각할 건 없지만, 그래도 아, 이러면 내가 조금 나한테, 예, 불이익이 돌아오나, 어, 어쩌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잘 극복을 하시고, 하여튼 저희들이 지금까지 이렇게, 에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이렇게 띠에 대해서 돌아오는 해운년에 대해서, 어, 운세나 모든 것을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올려드리지만 운세는 썩 좋지는 않다고 봐요. 그래서 적당히 잘 극복하고 원만하게 넘어가시는 방향으로 하시고, 여러모로 조심할 것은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 닭띠 드시는 분들이 이 성격이 조금 이렇게 좀 칼 같아요. 그래도 극단적인 이렇게 그냥 팍 무같이 무 칼로다가 그냥 베듯이 그냥 탁 자르는 부분도 있고, 성격을 그런 성격을 가지고 계신데, 그 좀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러운 마음으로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고, 하시는 일 열심히 하시면서 올해는 재물, 금전, 또 이동수, 어, 운세가 그런 운세니까, 어, 삼재는 잘 극복하고 잘 넘어왔다고 하더라도, 어, 복삼 저기 뭐야 대운은 아니에요. 운이 썩 좋은 운은, 운은 아니기 때문에 원래 닭띠들이 한, 에, 이, 이 년 정도가 삼재가 지나고 이 년 정도가 지나가야 그때부터 조금 운세가 돌아오는 형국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잘 극복을 하시고, 어, 여러모로, 어, 진짜 단단히 마음을 잡수시고, 이럴수록에 이런 어려운 해운일수록에 잘 헤쳐나가는 그런 지혜를 가지고, 어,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일이 하시는 일이 잘 돼서 대박 나고 더 입신 출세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참 바람직하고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